집 앞 이나 상가 앞에 쌓인 눈은 누가 치워야 할까요? 기본적으로는 자연재해대책법의 규정이 있고 구체적인 내용은 조례에 위임하였습니다. 서울시조례의 경우 책임순위, 제설범위, 제설시기 등에 관해 아주 구체적으로 위임을 해놓았습니다. 자연재해대책법 제이십칠 조 건축물관리자의 제설 책임. 건축물의 소유자, 점유자 또는 관리자로서 그 건축물에 대한 관리 책임이 있는 자는 관리하고 있는 건축물 주변의 보도, 이면도로 및 보행자 전용도로에 대한 제설, 제빙 작업을 하여야 한다. 건축물관리자의 구체적 제설 제빙 책임 범위 등에 관하여 필요한 사항은 해당 지방자치단체의 조례로 정한다. 서울특별시 건축물관리자의 제설 제빙에 관한 조례 제삼 조 제설 제빙 책임 순위. 제설 제빙을 하여야 하는 건축물관리자의 순위는 다음 각 호와 같다. 다만 건축물의 소유자, 점유자 또는 관리자 간의 합의가 된 경우에는 그 순위에 따른다. 일. 소유자가 건축물 내에 거주하는 경우에는 소유자, 점유자 및 관리자 순으로 한다. 이. 소유자가 건축물 내에 거주하지 않는 경우에는 점유자, 관리자 및 소유자 순으로 한다. 제사 조 제설제빙 범위. 건축물 관리자가 제설제빙을 하여야 하는 범위는 다음 각 호와 같다. 일. 보도 당해 건축물의 대지에 접한 구간. 이. 이면도로 및 보행자 전용도로. 가. 주거용 건축물인 경우 당해 건축물의 주출입구 부분의 대지경계선으로부터 일 미터까지의 구간. 나. 비주거용 건축물인 경우 당해 건축물의 대지경계선으로부터 일 미터까지의 구간. 제오 조 제설제빙 시기. 건축물 관리자는 보도, 이면도로, 보행자 전용도로에 내린 눈은 눈이 그친 때로부터 주간은 네 시간 이내, 야간은 다음날 오전 열한 시까지 제설제빙을 마쳐야 한다. 다만 하루에 내린 눈의 양이 십 센티미터 이상인 경우에는 눈이 그친 때로부터 이십사 시간 이내로 한다. 건축물 관리자는 시설물의 지붕에 쌓인 눈이 별표 일의 지역별 적설량의 오십 퍼센트에 이르고 시설물의 안전에 영향을 줄 정도의 추가적인 강설이 예상될 경우 즉시 건축물 지붕면에 제설제빙을 실시하여야 한다. 제육 조 제설제빙 방법. 건축물 관리자는 보행자나 차량의 안전한 통행을 위하여 삽빗자루 등의 도구를 이용하여 제설제빙을 한 후 다음 각 호의 장소로 옮겨야 한다. 일. 보도의 눈이나 얼음 보도의 가장자리나 공터 등. 이. 이면도로 및 보행자 전용도로의 눈이나 얼음 도로의 중앙 부분이나 공터 등. 삼. 시설물의 지붕에서 발생한 눈 시설물의 대지 내 다만 대지 내에 여유 공간이 없을 경우 보도의 가장자리나 공터 등. 건축물 관리자는 얼음 제거가 어려운 경우에는 이를 녹이는 재료 또는 모래 등을 사용하고 얼음이 녹은 후에는 사용된 모래 등을 깨끗이 제거한다.